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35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해솔마을 2단지 월드메르디앙 2001년식 1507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900만 원에서 21년 4억 4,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4위. 파주시 다율동에 위치한 청성마을 8단지 동문굿모닝 1 2005년식 1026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4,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3위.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에 위치한 경남아너스빌 문산선유사단지 2011년식 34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400만 원에서 21년 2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2억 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빛마을 7단지 한신휴플러스 2011년식 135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400만 원에서 21년 5억 3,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3억 6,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1위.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에 위치한 파주힐스테이트 2차 2010년식 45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00만 원에서 21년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2억 2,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 파주시 검산동에 위치한 성원포레스타운 2000년식 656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700만 원에서 21년 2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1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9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숲속길마을 7단지 월드메르디앙 센트럴파크 2006년식 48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500만 원에서 21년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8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2018년식 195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6천만 원에서 21년 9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6억 3,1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7위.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에 위치한 신원아침도시 2006년식 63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410만 원에서 21년 3억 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2억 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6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산내마을 6단지 한라비발디 2013년식 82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3천만 원에서 21년 6억 2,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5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숲속길마을 6단지 동문굿모닝 1 2005년식 586세대 전용면적 123.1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8,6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4위. 파주시 조리읍 대월리에 위치한 그린시티 동문 2000년식 1759세대 전용면적 134.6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8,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2억 5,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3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산내마을 9단지 힐스테이트 운정 2018년식 2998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500만 원에서 21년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대방노블랜드 2006년식 488세대 전용면적 90.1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700만 원에서 21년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산내마을 3단지 운정센트레빌 2014년식 865세대 전용면적 84.5제곱입니다. 2017년 2억 4,200만 원에서 21년 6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책향기마을 14단지 우남퍼스트빌 2006년식 600세대 전용면적 101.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6억 2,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3단지 동문굿모닝 1 2001년식 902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800만 원에서 21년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2억 8,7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7단지 알라비발디 2012년식 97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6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산내마을 8단지 월드메르디앙 2001년식 1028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800만 원에서 21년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책향기 마을 10단지 동문굿모닝 1 2005년식 1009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4억 9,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파주시 야동동에 위치한 대방노블랜드 2001년식 1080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2017년 1억 원에서 21년 1억 8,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파주시 다율동에 위치한 청성마을 9단지 대원효성 2006년식 1240세대 전용면적 110.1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800만 원에서 21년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파주시 조리읍 대월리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2000년식 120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6,110만 원에서 21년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6단지 주공 2004년식 688세대 전용면적 59.5제곱입니다.
2017년 1억 3,600만 원에서 21년 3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4단지 뜨란채주공 2004년식 1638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4억 6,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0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해솔마을 3단지 운정현대 2001년식 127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쇠재마을 5단지 뜨란채주공 2004년식 1402세대 전용면적 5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4,680만 원에서 21년 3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한울마을 7단지 3부르네상스 2010년식 724세대 전용면적 84.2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3억 9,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파주시 검산동에 위치한 유승 2001년식 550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2017년 1억 1,300만 원에서 21년 1억 8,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1억 1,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파주시 금릉동에 위치한 장안 육힌돌마을 2000년식 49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2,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1억 9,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에 위치한 파주 안양수자 1 리버팰리스 2015년식 1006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500만 원에서 21년 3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빛마을 3단지 아이파크 2004년식 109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236만 원에서 21년 5억 1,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새꽃마을 1단지 뜨란채 2004년식 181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파주시 아동동에 위치한 팜스프링 2001년식 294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2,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억 7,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8단지 동문굿모닝 1 2001년식 1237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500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2억 5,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